안녕하세요. 새롭게 돌아온 알파입니다. 어느덧 2022년이 지나고 새로운 해가 밝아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네요. 2023년에도 알파카 퀴즈쇼 재미있게 즐겨주실 거죠? 그럼 지금부터 새롭게 단장한 알파카 퀴즈쇼 상품 소개와 함께 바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알파카월드 50% 할인권 한 장과 다양한 알파카 굿즈들이 한가득. 지금부터 문제 맞히고 알파카월드로 놀러가 볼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귀여운 외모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동물 고슴도치. 고슴도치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1번 포유류이다. 2번 고슴도치의 첫 화석 연대는 백악기다. 3번 첫 화석이 발견된 곳은 아프리카이다. 4번 고슴도치는 가시돼지라는 뜻이다. 5번 씻을 때 귀에 물이 들어가선 안 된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답을 적어주세요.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문제. 귀염둥이 고슴도치. 이 고슴도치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바로 견과류이다. 맞으면 O를, 틀리면 X를 선택해주세요. 지난번에 올라온 영상을 확인하신다면 쉽게 맞추실 수 있는 문제랍니다. 마지막 문제. 앵무새 레몬이가 열심히 통을 돌리고 있네요. 과연 숫자는 몇 번이 적혀 있을까요? 숫자는 1에서 10까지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번호를 골라주세요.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 새로워진 알파카 퀴즈쇼 재미있으셨으면 좋겠네요. 새로 다가온 2023년에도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도 다시 만나요.